끝나지 않는 코로나19 확산으로 끊임없이 고통받는 소상공인들. 취업준비 준비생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심각한 취업난, 일회용품 사용이 늘면서 더 심각해진 플라스틱 쓰레기 문제, 폭염, 홍수, 산불, 한국을 포함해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이상기후. 이 밖에도
노동자가 일터에서 숨지거나 또 다치는 일이 반복되는 협력사에게 갑질하는 일도 끊이지 않았.
저출산, 고령화로 우리나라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.
반복되는 각종 사회 문제들. 최근 유행했던 이 노래의 가사처럼 세상이 왜 이럴까? 이 말이 절로 나오죠. 그런데 이 말이 어쩌면 변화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.
왜 일회용 플라스틱 배달 용기를 꼭 써야 할까? 환경을 위해 재사용 가능한 용기로 바꿀 순 없을까?
왜 산업현장 노동자를 위한 블랙박스는 없을까? 자동차처럼 블랙박스가 있으면 더 안전해질 텐데.
왜 종이 영수증을 꼭 출력해야 할까? 종이 영수증만 줄여도 환경에 도움되지 않을까?
이처럼 왜 이럴까에서 시작된 다양한 질문에서 세상을 바꿀지 모를 다양한 아이디어가 탄생했습니다. 이 아이디어들은 곧 방송될 공개 오디션 프로그램 아이디어 리그에서 소개될 예정이죠. 아이디어 리그는 국내 최대 경제단체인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주최하는 국가발전 프로젝트 공모전의 일환으로 기획됐습니다. 온 국민의 아이디어를 모아 국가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보자는 취지의 공모전이죠.
온 국민들이 다 국가 발전 하나를 놓고 이제 저마다의 아이디어를 내주시는 거죠. 이게 디벨롭되고 이런 것들이 저는 국가 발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우선 일부 기업 부문 지원자를 대상으로 한 공개 오디션 프로그램 아이디어 리그를 진행한 뒤 올해 11월 모든 지원자를 대상으로 한 대국민 오디션을 통해 최종 수상작을 결정하고 실제 사업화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. 도로에 색깔 유도선이 생긴 것만으로 국내 교통사고 발생률이 현저히 줄어든 것처럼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도전해 보실래요?